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미 모래꽂이에 대해서 어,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전에 겨울 내내 모래꽂이를 해두어서 심는 장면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봄이 되고 해서 최근에 모래꽂이를 해서 다시 싹을 틔우고 뿌리를 뻗게 해서 어, 화분에 심는 그런 장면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봄이 되다 보니 좀 따뜻하고 해서 약 한 달 정도 후에 이렇게 싹이 나고 또 뿌리가 내린 그런 장면입니다. 가지 두 개를 심었는데 하나는 음, 잎이 나고 또 뿌리까지 내린 것 같은데 시들어 버렸습니다. 또 하나는 잎이 저렇게 싱싱하게 뻗었습니다. 한 개는 완전히 시들었네요. 이미 잎이 나고 뿌리도 났었던 것 같은데 더 이상 자라지 않고 시들었습니다. 이 건은 음, 뿌리까지 났네요. 순도 많이 나고, 봄이 되다 보니 특별히 비닐로 씌우지도 않고 모래에 이렇게 심어두고 어, 수분이 마르지 않도록 물도 조금씩 주고 또 잎에다가 분무기로 물도 뿌려주고 하니 약 한 달 정도 이렇게 지나니 싹이 나고 뿌리도 났습니다. 이 건은 아깝게 되었네요. 잎도 파릇파릇 잘 났었는데 시들어버리고, 그래도 하나는 성공했으니 성공한 걸 또 화분에 옮겨 심어서 잘 키워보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화분에 심는 장면은 생략을 하였습니다. 화분에 벌써 뿌리가 난 건 옮겨 심었고, 시든 것도 아직 줄기가 푸른빛이 남아 있어서 다시 한번 모래꽂이를 해 두어 보겠습니다. 화분에 옮겨 심은 이 가지는 잘 자라서 나중에 꽃을 피워야 할 텐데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잘 키워서 어, 꽃을 피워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미 모래꽂이로 번식을 나름 이렇게 두 번 정도 성공해보니 조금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뿌리도 나고 또 잎도 피우고 하는 걸 경험해보니 나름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좋은 경험들을 바탕으로 식물 키우는데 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왕 버려지는 이런 장미 가지들을 구해서 번식을 시키는 것도 나름 괜찮았, 괜찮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